요한복음 6장 61절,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땅 음식이 있고 하늘 음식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는 이제 하루 누구나 다 두 끼 내지 세 끼는 먹죠. 뭐 이됐든지 간에 그게 뭐 빵이든지 밥이든지 감자든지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 식사로 우리 이제 몸이 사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하늘에서 내려온 음식이 있다는 거예요. 뭐 같습니까? 예. 그게 우리 하늘에서 내려온 그 음식은 우리 마음의 양식인데, 사실 뭐 우리가 뭐 이것저것 온갖 것들이 있겠지만 다 땅에서 나온 거죠. 우리 몸에 소용되는 것들은 뭐 옷이 그렇고 음식이 그렇고, 그걸로는 결국은 우리가 채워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음이. 또 참 내 인생이 보람 있고 의미 있다 그런 생각도 안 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걸로는 진짜 생명을 얻을 수 없다는 거예요. 땅에서 나오는 것들로는 우리가 참 감사하다, 마음에 기쁨이 있다, 희망이 있다, 내 인생이 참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생각된다. 이거는 하늘에서 내려온 음식을 먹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그 하늘에서 내려온 음식이 예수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제 결국 우리가 뭐 만약에 우리가 짐승이라면 가축이 있겠죠. 이런저런 뭐 가축들이 있고 짐승들이 있는데 그것들은 땅에서 나는 것만으로 충분해요. 근데 우리는 사람은 이제 떡으로만 아니고 하늘에서 온 걸로 진리 혹은 뭐 영원, 빛의 세계에서 내려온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안 채워지고 그게 안 채워지면서 아무리 땅의 것들을 우리가 가지고 뭐 모으고 혹은 또 채우고 혹은 뭐 소유해도 그 자리는 텅 빈 채로 그대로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계속 결국은 말 그대로 이제 채워지지 않는 욕망 속에서 살다가 죽는데, 하늘에서 내려온 음식인데, 그럼 우리가 하늘에서 내려온 음식을 예수라는 거죠. 이게 이제 어떤 사상도 아니고 철학도 아니고 윤리 도덕도 아니라는 거예요. 가치관도 아니고 그냥 예수라는 거예요. 하늘에서 내려온 음식은. 그러면 이게 여기서 그건 뭐냐? 내 살이다. 결국은 우리 땅에서 나는 걸로 우리 몸이 먹고 있지만 살아있지만 진짜 생명이 아니고, 진짜 생명은 하늘에서 내려와야 되고 하늘에서 내려온 음식으로 산다. 그럼 그건 어떻게 먹느냐 그 말이죠. 하늘에서 내려온 음식은. 우리는 뭐 이 땅에서 감자다, 뭐 스파게티다, 비빔밥이다. 잘 알죠. 어떻게 먹는지, 어떻게 만드는지도 알고. 근데 하늘에서 내려온 예수라는 음식은 어떻게 먹느냐? 애매하죠. 교회 다니는 거다, 침례 받는 거다, 혹은 또 성경을 읽는 거다, 또 교회를 위해서 헌신 봉사하는 거다. 선교도 있겠죠. 근데 여기 로마서 여기는 일단 생각이라고 여기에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고 하늘을 쫓는 자는 하늘을 생각하고, 또 육신의 생각은, 이 땅의 생각은 뭐 그게 정치가 됐든지 뭐 경제, 문화, 사회, 예술, 철학 그게 뭐이 됐든지 간에 이 땅에서 나온 거라면, 또 이 땅 출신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혹은 뭐 생각 속에서 나온 거라면 사망이라는 거예요. 생명은 이 땅에서 그게 뭐이든지 간에 뭐 보이는 것이며 보이는 것도 그렇고 또 가치에 관한 것도 그렇고 혹은 뭐 사상에 관한 것도 그렇고 이념에 관한 것도 그렇고 이 땅에서 나온 거라면 그건 사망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생명인데, 자, 육신의 생각은 그러면 아까 하늘에서 내려온 양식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건데 그건 어떻게 먹는 거냐 생각한다는 거죠. 그분에 대해서 몸의 양식 그냥 뭐 요리를 해서 뭐 숟가락으로 먹든지 뭐 젓가락으로 먹든지 먹는 거고, 하늘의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는 양식은 생각한다. 하여튼 우리는 눈 떠서부터 온종일 뭔가를 보거나 생각은 할 거예요. 잠들기 전까지는. 근데 그 생각 속에 하늘이 있다면은 우리는 하늘에 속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베들레헴 이야기를 하루에 한 3번 내지 4번 생각한다. 도움이 되느냐? 되죠. 신은 저렇게 목간에 누워 있는데 나는 이렇게 좋은데 과분하게 참 죄송하게 이렇게 있네 하는 그런 생각을 우리에게 주죠. 그리고 우리는 베들레헴에 대해서 나사렛에 대해서 하루에 아마 7번쯤 생각하면 좋겠어요. 그뿐이겠습니까? 나사렛에 대해서 신이 어떻게 30년 동안 저렇게 시골에서 살까? 그것도 허구한 날 뭐 마을 사람들, 형들 심부름, 잔심부름 하면서 허드렛 일 하면서 세월 보낼까? 그것도 30년을 생각해야 됩니다. 왜 신이 어째서 저렇게 마옥간에 태어날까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왜 그 당시 교회는 신을, 하나님을 저렇게 마옥간에다가 말하자면 속된 말로 처박아 놨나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렇게 신이 마옥간에 누워있는 저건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이 뭘 말씀하고 계신 건가 생각해야 됩니다. 많이 생각해야 되죠. 왜냐하면 그런 것들을 생각하는 가운데 우리는 진리, 뭐 하늘, 빛 혹은 생명에 대해서 눈을 뜨게 되죠. 그런 것에 대해서 이해력을 가지게 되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인생, 다시 말해서 이 땅의 것 때문에 여러 가지 뭐 흥망성쇠 내지 비교 평가 혹은 뭐 희노애락 이런 데서 오르락내리락 하는 그런 우리 마음의 수고에서 점점 초월한 그런 사람이 된다는 거죠. 그게 뭐 내가 뭐 히말라야라든지 뭐 지리산에 가서 도 닦는 데서 오는 게 아니고 말 그대로 하늘에 속한 장면을 생각하다 보니까 누가 됐든지 간에 그렇게 되면 말 그대로 초월, 흔히 말로 도통한 사람. 근데 그리 잘 안 한다는 거죠.
하루에 한 네다섯 번씩 혹은 7번씩 왜 신이 저렇게 마구간에 태어나나, 왜 그 당시 교회는 신이 온 줄도 모르고 또 왔을 때에 그분을 저렇게 마구간에다가 말하자면 내버려 두나, 그리고 저런 모습은 우리 인생들에게 뭘 말해주고 있는 거냐, 어떻게 해서 왜 신이 저렇게 시골에서 30년을 세월 보낼까? 우리 같으면은 뭐 학교만 좀 좋은 데 나와도 내가 왜 그런 일을 해 이러죠. 근데 이분은 이 땅에서 뭐 좋은 학교 정도 나오신 분이 아니고 만왕의 왕이란 말이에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자죠. 그뿐입니까? 우주 만유를 다스리시는 주관자지요. 그런데도 이 땅에 그런 분이 왔는데도 어떻게 저렇게 시골에서 그것도 뭐 하루 이틀이 아니고 뭐 체험 삼아 해보는 것도 아니고 30년을 그냥 뭐 형들 혹은 예의 없는 인간들, 죄인들 뒤시닥거리 하고 있나, 잔심부름하고 있나, 혹은 잔소리 듣고 있나, 뭐 구박받고 있나 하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 생각을 하고 또 하다 보면은 그 사람이 도가 통하는 사람이지, 뭐 철학 공부했다고 혹은 뭐 그런 분야에 뭐 학위를 가졌다고 도가 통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교수하고 있겠죠. 철학을 통했더니 그런 시골에 가서 그냥 하찮은 사람들 30년이나 그 사람이 잔심부름하고 있더라. 철학 박사 됐더니. 그리하면 아, 이 사람이 약간 하늘을 아는 사람인가 보다 알겠죠. 그리고 어째서 신이 참 말 안 듣는 제자들 발을 그들 앞에 엎드려서 발을 씻고 있나 생각해야 됩니다. 여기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육신, 이 땅의 생각이겠지요. 이 땅에도 온갖 것들이 다 있지요. 뭐 정치 있지요. 혹은 뭐 경제 있지요. 혹은 올림픽도 있고, 혹은 대통령 선거도 있고, 문화예술 활동도 있고, 온갖 게 다 있지요. 그러나 그런 생각들은 수고 혹은 스트레스 혹은 결국은 죽음이라는 거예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요. 실제로 베들레헴에, 나사렛에 또 참 말 안 듣는 제자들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 발을 씻고 있는 신을 생각하다 보니 이런저런 이 땅의 희노애락, 비교 평가, 혹은 내가 혹시 남보다 뒤떨어지는 게 아닌가 하는 데서 오는 긴장, 불안, 우리 미래는 어떻게 되나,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신체적으로 이런 데서 오는 염려, 이런 데서 자유케 되고 진짜로 평안해진다는 거죠, 이게. 그리고 이거는 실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음식을 먹었을 때 육신의 양식이죠. 배가 불러지고 허기가 면해지고 눈이 밝아지고 혹은 일을 할 의욕이 생기고 힘이 생기고, 이 실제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늘에서 내려온 예수라는 음식을 먹었을 때에 여유가 생기고 감사하게 되고 누구라도 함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고, 혹은 자유케 되고 노예라도 감옥이라도 실제인 거예요, 이게. 왜냐하면 먹었으니까. 예, 십자가 결국은 저렇게 신이 저렇게 수치스러운 모습으로 나무에 매달려서 죽는구나. 저건 우리에게 뭘 말해주는 것일까? 왜 저렇게 돼야 하나? 인간이 자유케 되는 데는 저런 일이 꼭 있어야만 하는가? 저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만약에 마귀라면 말이에요. 결국은 전력을 다해서 뭘 노력하겠습니까? 생각 못하게 그걸 하겠지요. 뻔하니까. 즉 하늘에서 내려온 하늘의 양식을 못 먹게. 우리가 정치 들여다보느라고 혹은 더 부자 되려고 신경 쓰느라고 사람들한테 존경받고 인정받는 그 일에 힘쓰느라고 더 윤리적으로 살라고 애쓰느라고 철학 그런 거 들여다보느라고 심지어요 교회 일 하느라고 그런 경우 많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랬죠. 뭐 적어도 교회 일 하느라고 생각 못하게. 그러면 일단 마귀는 이기는 거니까. 아무리 차려져 있어도 음식이 우리 몸이 아무리 여기 뭐 성찬이 차려져 있어도 안 먹으면 그게 우리 몸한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인 것처럼 참 신이 말이에요. 이 땅에 마구간에 태어나 가면서 30년 시골에서 그렇게 잔심부름 해가면서 모욕당해 가면서 굽신거려 가면서 그리고 말 안 듣는 제자들 발 씻어 가면서 매맞아 가면서 사람들에게 있는 대로 모욕을 뒤집어 써 가면서 밟히면서 끝내는 스럽기 짝이 없게 나무에 아무리 못이 박혀 죽어서 심장이 터져 죽는다 할지라도 그 음식이 차려져 있어도 하늘에 생각 안 하면 아무 의미 없는 일입니다. 아무리 참 최고로 음식을 잘 만드는 사람이 모든 정성을 다해 차려놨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먹을 사람이 안 온다, 안 먹는다, 의미 없듯이. 예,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에 생각을 베들레헴을 하고 나사렛 생각을 하고 갈릴리 생각을 하고 십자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특별히 이 시대에는, 예, 그러면 우리는 사는 거니까, 그러면 우리는 하늘이 되는 거니까, 또 그러면은 우리는 빛을 소유하는 거니까. 그럼 마귀는 뭐냐? 아, 그렇다면 난 이걸 막아야겠다 하면서 마귀가 지금 이 시대에 특별하게 준비해 놓은 작품이 스마트폰인 것 같아요. 아예 생각할 틈이 없도록 만들어 버리자. 저는 길을 가면서는 생각했어요. 집에 오면 텔레비 보지만은, 신문을 들면 그걸 보지만은, 저는 뭐 기차를 타거나 혹은 뭐 버스를 타고 어디를 갈 때 생각을 했어요. 요새는 도시 그 혼잡한 가운데 말하자면은 건널목 건너면서도 이거 보면서 건넙니다. 생각 못하게 위험한 시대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위험한 시대구나. 우리는 그러나 살아야 될 백성이죠.
살아서 우리는 살려야 될 사람들이죠. 하여튼 이걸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육신의 이 땅의 것들을 듣고 보는 일을 이에 대해서 굉장히 절제해야 될 것입니다. 이거는 뭐 우리가 술, 담배, 돼지고기 절제하는 것보다 더 이게 절제가 필요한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우리는 그렇게 원하는 참된 말하자면 만족, 희망, 혹은 담대함, 자유, 또 영원한 생명 세계에 들어갈 거예요.